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발로 뛰며 소개하는 남자 발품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인천 송도 국제도시에서도 아주 좋은 자리에 입지한 자녀 세대가 많지 않은 송도 코오롱 하늘채 아이비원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현재 아주 좋은 조건으로 자녀 세대를 판매하고 있으니 영상을 보시고 문의 전화를 하시면 계약 방법과 조건 등을 좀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송도 코오롱 하늘채 아이비원 아파트는 송도 국제도시 안에서 아주 아주 희소가치가 있는 평형대의 아파트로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이십 사 번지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 총 여덟 개 동 삼백삼십육 세대로 공급면적 기준 십사 평형 일 점 오 룸 두 가지 타입과 이십오 평형 삼 룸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아파트를 추천하는 이유를 다섯 가지로 정리해보자면요. 첫째, 공급 측면입니다. 코오롱 하늘채 아이비원이 위치한 송도 국제도시 백구의 아파트는 거의 대부분이 입주 십 년차 이상의 중대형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송도 코오롱 하늘채 아이비원 아파트는 현재 입주 중인 신축인데다가 송도 국제도시 전체를 보더라도 품귀한 평형대의 아파트로 희소가치가 아주 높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학군과 연관된 수요 측면인데요. 송도 백구는 인천 최고 학군이라는 것을 인천의 학부모라면 모두 아는 내용으로 채드윅 국제학교, 포스코고, 명선초, 신정초, 신정중학교 등이 있는 곳으로 송도 코오롱 하늘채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인천 최대 규모의 명문 학원가가 단지 바로 앞에 있어서 학부모들의 매매, 임대, 투자 수요가 꾸준히 발생하는 곳이며 소형 평형대의 특징상 신혼부부, 이 인 또는 삼 인 가족이나 인근에 있는 연세대, 카톨릭대, 인천대, 뉴욕주립대학교 등의 학생들과 백구 내의 초중고에 다니는 자녀들을 케어하기 위한 세컨하우스로도 인기가 많을 아파트입니다. 세 번째, 교통 측면입니다. 송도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는 송도 국제도시 이 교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 제이 경인 고속도로와 제삼 경인 고속도로 진입이 빠르고 편리하며 송도 국제도시에서 시작해서 서울의 심장부를 정차하는 지티엑스와 본 아파트와 차량 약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송도역 케이티엑스는 송도 국제도시의 크나큰 교통호재입니다. 네 번째, 편의성 측면이고요. 송도 백구는 송도 국제도시 내에서 손꼽히는 규모의 상권임에도 학교와 학원가가 발달해 있어서 유해시설이 없는 쾌적한 상권이며 아파트 반경 백 미터 이내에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집 앞에서의 생활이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또한 송도 국제도시 안에서 이용할 수 있는 엔씨백화점, 코스트코, 롯데마트, 홈플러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반경 일 점 칠 킬로미터 이내 있고, 종합병원으로는 현재 공사 중인 세브란스 국제병원과 차병원 예정 부지가 있어 생활의 필수적인 기반시설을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가격 메리트 측면입니다. 송도 국제도시 안에서 소형 평형대인 이십 평형대 아파트의 매매가를 분석해보면 알 수 있듯이 코오롱 하늘채 아이비원 아파트의 분양 가격은 신축 아파트임에도 입주한 지 십 년차 이상 된 아파트의 매매가보다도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송도 코오롱 하늘채 아이비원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입주 중인 아파트로 해당 세대를 직접 확인하고 계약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고요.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하는 일반 매매 계약과 동일하게 계약금 납부 후 계약 시 지정되는 잔금일에 맞추어 잔금 납부 및 입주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용 면적 오십구 호 타입 세대 영상을 보실까요?
문이 닫힙니다.
송도코오롱하늘채아이비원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자나 연락 주시고요. 발품대마왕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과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